불안을 계속 가지고 사는데, 우리가 어떤 일을 시도하기 전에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잖아요. 내가 A라는 전공을 하다가 B로 바꾸면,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면 내 나이가 얼마가 되고, 이렇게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는데, 실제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서 사는 거는 아주 구체적인 삶이잖아요. 매일 아침 일어나서 수업을 듣고 밥을 먹고 친구들을 만나고 무슨 시험 준비를 하고 굉장히 구체적인 삶이니까, 그 구체적인 삶을 살다 보면 하루하루 많은 어떤 생각들이 일어나고 변화도 일어나고 기회도 생기는데, 우리가 머릿속에서는 그런 거는 전혀 없을 거라고 일단 그거는 배제하고 완전히 개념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. 내 나이가 지금 예를 들면 서른이다. 이때 공부를 시작하면 뭐 서른일곱에 끝난다. 그러면 서른 살에서 서른일곱 사이에 그냥 그것만 있는 걸로 생각하는데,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니까 어느 순간이라고 딱 정하기는 어려운데, 그런 어떤 그 일상의 경험들을 하고 성공 경험도 하고 실패 경험도 하고 새로운 경험도 하고 누구를 만나고 이러면서, 그러면서 마음이 조금 정해졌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닥쳐서 살게 되면 묘하게 해답들이 보이더라. 그러니까 무책임하게 그냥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아니고, 삶을 구체적으로 살기 전에는 내 손을 더럽혀 가면서 살기 전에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게 되면 굉장히 불확실한데, 막상 뛰어들어서 살게 되면 하루하루의 목표가 생기고 일주일의 목표, 한 달의 목표, 일 년의 목표가 생기니까 살아보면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도 지금 얘기한 것처럼 아, 몇 살쯤 되면 확신이 생길 거다. 그거를 풀려고 지금부터 계획을 세우면 아, 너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그럼.